를 하는 새끼가 있네 하고 생각했더니 바로 치워버리죠. 그럼 뭐 씨발 저거 고르는 게 아니야. 절대로 블리츠는 픽 박는 게 아니다.
음,
인정?
인정. <clears throat>
상남자는 말이야 퓨즈 같은 거로 밀어붙는 거야. 왜 퓨즈가 상남자인가요? 느려가지고 씨발 무조건 피지컬로 이겨야 되거든. 애쉬였으면 돌아서 피하면 되는데 이 새끼는 존나 느려서 그냥 가서 정면 승부해야 돼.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러므로 너에게 디퓨저를 주겠다. 달려라 애쉬. 가서 planting을 하면 내가 위에서 claymore랜다 클러스터를 박아주도록 하겠다. 뭐라고? 2층으로 달려가서 클러스터를 박아버려야겠는걸? 아우 스페이스바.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야 기다려봐. 나 1층에 클러스터 꼽을 거야. 아 깜빡 파괴. 숨어있는 새끼야 죽어라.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이,
아이 좀 스페이스바야 놀려라. 다 앵커밖에 없어? 다 사이트에 있냐?
내려가. 됐어. 화장실에 한 놈 있으니까.
화장실이 어디야?
1층 저기 뭐냐. 아이씨 몰라.
내 거 드론 좀 봐줄래? 이거?
응, 싫어.
벤지 사이트 안에 있을까 없을까? 저기.
The defuser is now secured.
드론을 돌려. 돌리면 되지.
You located a bomb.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없네? 있네?
있네, 저기.
알아. 쟤 못 나와. 막. 애초에 앵글이 저기밖에 없. 내가 위에서 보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얘 입구 여기밖에 없거든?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못 나가. 와, 씨발.
아,
존나 역겹다. 셋 다. <laughs> 한 새끼는 2층에서 쟤, 한 새끼는 1층에서 쟤, 한 새끼 defuse하고 뒤에서 봐. 나오면 무조건 뒤지는데 저거? 자, 이렇게 퓨즈도 전략 pick으로 쓸 수 있는데 블리츠는 뭐다? 병신이다. 블리츠는 전략 pick으로 쓸 수가 없어. 그치? 가자. 전략 pick으로 쓸 수 없으니까 쓰는 거야. 근데 저거 진짜 저 병신.
아이고 이놈아, 아이고 이놈아.
난 내 명예를 위해 싸운다. 간다. 딱대 씹새끼들아.
명예라고는 좆도 없구만. 아가.
원래 그 좆도 없는 명예를 위해 싸우는 거야.
We need to locate a bomb.
최소한 방패병이니까 대가리 한 대 정도로 막아주지 않겠나. 팩트, 그럴 확률이 낮다. 또 1층인 것 같은데?
2층,
이라고?
2층.
그러네. 동쪽에서 달려가야겠다.
10 seconds.
야, 카이드 있는데?
5 seconds before insertion.
카이드 있다. 알틸라 던져댄다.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Spawn kill 조심. 캠 깼어. Spawn kill 조심해. 난 그냥 바로 2층으로 올라간다.
선생님 뭔가 되게 센 거에 맞으신 것 같아요.
Knock knock.
오! 아유.
옆에는 없네 그러면.
여기는 비었어. 아니야, 있어. 드론 좀. 아유.
없네. 옆에는.
올라가네 저 새끼? 내려왔네.
You have located a bomb.
아유 씨발. 애쉬는 또 언제 뒤졌어?
뭐 나?
아, 애쉬래. 어어.
Bomb has been located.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병신총.
15 seconds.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remaining. We have been eliminated.
아유, 블리츠가 아니었다면 씨발.
내가
후회될 짓을 하다니. 하하하하.
아유, 내가 블리츠만 안 했더라면. 아니야, 우리 팀에 001이 있으니까 저 사람 탓을 하면 된다. 리전과 와마이 뭐가 더 좋을까? 리전도 와마이도 있다. 솔직히 그럼 발키리 하는 게 최고긴 한데 리전 아니야. 나 위에 저 청소작 하나 하고 간다. 어딘지 알지?
그냥 위에 존나 뚫지 뭐.
나 무기고 저거 하게. 청소 하나 위에 던진다 저. 환기실 거. 로테올 내가 뚫을까?
내가 뚫을게.
Protect the bombs.
기다려봐. 나 바로 그냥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잡았는데 난 걸렸지. 나 저거 한다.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Down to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사건 있으면 참 좋아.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Reinforce the wall!
2층부터 clear할 생각인 것 같은데 쟤.
Doorway barricaded!
걸렸다.
Increasing our defenses. Magnet online.
야, 저폭 붙인다 니 거에.
Reloading ammo. Planting the toxins. Bullseye, got us a drone. Throwing magnet. Magnet's ready.
역갑이 뒤졌다. 불비 컷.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우 씨발. 불비랑 맞다이 떠서 이겼다. 누구라고? 나?
뭐야, 2층에 있나 본데? Two floor?
Impact out.
야, 저기 그 병원실에 있나 본데?
CC에 있다! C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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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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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왔어. 잠깐 고독 밟았거든? 죽여. 그렇지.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고독 저기다 던져놓길 잘했다. 씨발. 소리 났지 방금. 고독.
음.
병신 새끼. 내가 일부러 충수로 뚫어놓은 이유가 저건데. 들어오는 거 보려고. 못 잡았어. aim이 딸려가지고.
<laughs>
저거 깔끔하게 잡았으면 레전드였는데. 아, 씨발 용서해.
열심히 해보자.
똑딱이? 병신 새끼야. 너 적복 맞으면 뒤져. 아, 딴 거야? MVP 먹으려고?
어.
어림도 없지. <laughs> 사정에 미친 새끼들 아니야. <laughs> 일확천금을 노리는 또라이 새끼들밖에 없어.
와,
와, 와.
와,
내 할 말을 잃었다. Awesome. 2차뽕 오진다. <laughs> 2차뽕 오져버리고.
와, 와.
와. 어. 야, 어, 야, 나 할 말을 잃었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Trapdoor 막는다 그냥.
Wall reinforced.
Set device.
ADS up and running.
하나 어디에 깔아줄까?
Device placed.
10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5 seconds and counting.
뚫었네?
Op 4 has located a bomb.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 count.
Loaded door. Secured the wall.
Place device. Set device.
ADS가 일을 존나 열심히 하네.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들어왔다. 잡았어. 불비 방패 하나 깨졌어. 두 개 다 깨졌다 불비. 어디서 싸우는 거야? 룩 싸우는 거 같은데? 나 룩 지원하러 간다. 뭐야, 너도 지원하러 왔냐?
여기 씨발 2층에 어떤 새끼 들어왔어.
어디에?
Two floor.
어디?
저기 그 뭐냐 무기고 쪽에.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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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비 여기. 불비 컷. MVP 대전이네 씨발.
One Op 4 remaining.
예, 야! 마지막 먹는 새끼가 MVP다. 마지막 먹는 새끼가 MVP다. 어, 야, 저기 있다. 외부. 나가면 뒤져. 불비야.
OpFor eliminated.
아!
좋았어!
안돼! 안돼!
오케이.
아, 뭐야?
낙산이. 뭘 정해? No money, no honey.
와.